안녕하십니까? 쉬지 않고, 네, 100만 볼트의 사나이, 우리의 촬영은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4부입니다. 네, 정말 화장실도 안 가고 2시간 넘는 시간 동안 계속 얘기해 주시는 장태영 원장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파주의 야당역의 서울365 외과의원, 파주가 생각보다 멀지만 찾아가 볼 가치가 충분한 병원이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정말 정말 놀라실 겁니다. 꼭 가보세요. 개원하는 원장들이 가봐야 될 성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장태영 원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주 야당역의 서울365 외과 의원을 하고 있는 장태영입니다.
제가 장태영 원장님 개고생 섭외를 부탁을 드릴 때 흔쾌히 오케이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대신에 섭외하고 한 3개월 있다가 촬영이 들어가는 건데요. 스케줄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바쁘셔가지고, 그리고 사실 저희 일주일 전에 또 만났어요. 만나서 비하인드 스토리 얘기 많이 했습니다. 예, 저희 또 책 집필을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같은 또 대장항문 영역이라 저희 전문서적 지금 공동 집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립암센터 후배이기도 하지만 저희 개원 또 개원한 선배이기도 하고 병원도 몇 번 찾아갔는데 엄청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꼭 부탁을 했고요. 개고생 시즌 1에도 한번 출연을 하셨는데 그때는 직원 얘기에 대한 좀 집중적인 질문이었고, 오늘은 경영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역시 시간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10시간이 주어진다고 해도 우리가 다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오늘은 느낌? 개원 쉽지 않겠다. 준비해야 될 거 많겠다. 이거 생각보다 이런 느낌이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쉽게 생각해도 안 되는 것 같고요. 제가 그런 비판을 좀 받긴 하잖아요. 개원 전도사냐, 왜 그렇게 개원 개원 하느냐, 네가 너무 쉽게 얘기하는 것 같다, 개원 그렇게 쉬운 건 아닌데, 이런 얘기도 좀 들거든요. 실제로 8년차 되셨는데 일부 안 보신 분도 계실 텐데 개원 어떻습니까?
저는 다양한 사람이 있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성근 원장님하고도 만나고 다른 분들하고도 많이 만나지만 저도 어디선간 욕을 먹고 있고 <laughs> 그 다음에 다 어디선간 욕을 먹고 있고, 또 같이 하는 사람들도 즐거운 시간들도 같이 만들고 있고 재미있는 일도 많이 만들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그래도 친분이 있으니까 그런 얘기들을 서스럼 없이 할 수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뭐 개원 6년차시잖아요. 개원 8년차잖아요. 남들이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개의치 않으시잖아요.
아직은 상처받아요. 저는 그래요.
<laughs> 네.
8년 되면 좀 낫나요?
저는 이제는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이제 본인의 성향이 어떠냐에 따라 상처 좀 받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조금 견딜 수 있을 만큼의 마음가짐이 좀 되지 않았나. 그런 거를 사실 처음부터 상처 안 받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개원을 적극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개원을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개원은 저는 무조건 개원하자 파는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하고 맞는 사람이 개원을 했으면 좋겠다. 개원하고 맞는 사람이 개원을 했으면 좋겠다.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이 많이 존재해야 되고, 개원을 하는 사람도 있고 대학에 있는 사람도 있고 병원에 있는 사람도 있어야지 사회가 재미있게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 물론 이성근 원장님이 아무한테나 개원하라고 얘기 안 하시잖아요. 봤을 때 딱 너는 개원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했을 때 막 개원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저는 지금에서야 조금 느껴지지 않나. 처음에는 이성근 원장님 저렇게 막 개원하라고 하면 그냥 싫었는데 <laughs> 이제 저는 다양성 파인데 <laughs> 뭐 결국에는 돌고 돌고 보면 아, 이성근 원장님도 개원할 만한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는 얘기도 안 꺼내더라. <laughs> 그런 생각을 조금 하게 되고, 여러분의 성향이 어떤 성향이던 뭐 저는 만약에 1인 개원이든 2인 개원, 우리가 많이 하는 그런 개원가라고 하면 반드시 그 성향에 맞는지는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 정도 뭐 Dr.개고생 볼 정도라고 하면 충분히 그런 준비들이 되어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셨으면 진짜 첫 번째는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많이 공부하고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개원을 하기 전에 너는 개원하면 잘할 거야 라는 멘토 몇 분의 조언을 들었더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자신감이 없고 준비가 필요하다고 해서 12년을 기다렸다가 개원을 했는데, 개원 2년 차 때 제가 개고생을 한참 찍고, 개원 이제 5년 차가 되면서 6년 차가 되면서 다시 시즌2로 저희가 또 다시 컴백을 해서 열심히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개원을 할 사람, 개원을 해서 잘 될 사람은 좀 정해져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캐릭터 성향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진짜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말로는 설명이 좀 힘들긴 한데 만나보고 그 사람하고 얘기를 좀 나눠보면 그런 느낌이 좀 오는 것 같아요. 그 핵심은 저는 뭐라고 보냐면 사람과의 관계를 잘 하느냐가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환자와의 관계도 좋아야 되지만 개원을 한다는 건 혼자서는 절대 안 되고 온 마을 사람이 필요하다. 저희 이제 저도 육아에 관심이 좀 많아서 육아도 보면 아이 한 명을 키우려면 온 마을 사람들이 필요하다 이런 명언이 있거든요. 개원도 혼자서는 절대 안 되고 많은 사람들의 여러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그 관계를 잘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저는 개원에 가장 적합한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많이 만나실 거예요. 일단 입지 할 때 공인중개사 만나시고 인테리어 대표 만나고 의료장비 만나고 세무, 노무, 자금, 마케팅, 행정, 크게 8파트의 전문가들과 만나실 텐데 그들의 도움을 얼마나 내가 받을 수 있느냐, 그리고 그분들의 도움을 내가 얼마나 끌어낼 수 있느냐, 그리고 그분들의 조언을 내가 얼마나 받아들일 수 있느냐, 그걸 실천할 수 있느냐, 실행할 수 있느냐가 결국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그 8개의 요소가 다 같이 어느 정도 이상이 됐을 때 병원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8개가 골고루 다 잘 되면 대박이 날 거고요. 한두 개가 좀 이빨이 빠지듯이 좀 부족해도 8개의 판자로 만든 큰 바구니처럼 조금은 어느 정도 이상은 돼야지 물이 새지 않는 정도의 큰 판자가, 그 바구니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 개원에는 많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마케팅 대표도 필요하고요. 의료장비 취급하는 대표도 필요하고요. 세무사의 도움, 노무사의 도움, 인테리어 대표, 입주 마케팅, 공인중개사, 정말 직원들, 오는 고객들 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독불장군은 힘듭니다. 그런 얘기를 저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공식적인 질문 좀 드릴게요. 원장님, 막상 개원하고 보니 이거는 꼭 좀 알았어야 했다라고 싶은 것이 좀 있나요? 실제로 병원을 운영해보지 않고는 절대 몰랐을 충격적인 그런 현실? 이런 거 있을까요?
글쎄요. 아까 그냥 사람 관계 말씀하셔서 사람 관계에 대한 말씀을 조금 드리자면, 원장 대표가 되는 순간 많이 달라진다. 그냥 나는 봉직의가 아니다. 그리고 책임도 굉장히 많이 지게 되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대하는 것도 본인이 대하는 것도 바뀌어야 되지만 사람들이 대하는 것도 많이 달라진다. 본인은 대표이다 라는 게 조금 충격이었다라고 하면 충격이었다라고 할까요? 그래서 많이 대표로서의 입장이 되어보니 또 옛날에 그 대표 원장님들의 마음이 조금 이해가 되기도 하고, 옛날엔 그렇게 싫어했는데 <laughs> 그 마음이 조금 이해가 되기도 하고, 그 자리에 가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이 있구나라는 거를 또 깨닫게 되는 경험도 했죠. 그게 많이 좋은 면도 많이 있지만 나쁜 면도 많이 있었고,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했던 제가 지금 여러 사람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대표 원장으로서의 관계는 또 봉직이랑은 너무 많이 달랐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마음가짐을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 많이 다를 거다. 봉직이랑은 다르다. 대표는 다른 사람이다. 대표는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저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좋습니다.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 봉직이 때는 진료에 대한 스트레스는 좀 있어도 경영에 대한 스트레스는 별로 없죠. 예. 개원한 원장이 봉직의보다 수입이 더 많은 이유는 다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을 수 있는 이유는 그 수많은 스트레스에 대한 값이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개원하기 전에 개원한 선배들 막 한 50군데 정도 찾아뵈면서 내린 결론이 그거였어요. 이렇게까지 고생하는데 봉직의 월급보다 3배는 벌어야 된다. 아니, 이렇게 스트레스 많고 이렇게 신경 쓸 거 많고 이렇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3배는 2배 벌기도 힘든 현실이니까요. 근데 그만큼 스트레스 많고 신경 써야 될 거 많고 어렵습니다.
그거 감당하기 힘드시면 안 하셔도 돼요. 굳이 험한 길 안 가셔도 돼요. 뭐 요즘에는 또 삶의 퀄리티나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또 중요하다고 여기는 의사 선생님도 좀 많아지신 것 같아서 아까 방향성, 가치관 얘기 좀 하셨는데요. 저는 마지막으로 조언 드리면 내가 개원을 하고자 하는 이유가 뭐냐, 목적이 뭐냐, 목표가 무엇이냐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2시간 넘게 뭐 주저리 주저리 얘기했지만 이렇게 들어보시고, 아, 내가 개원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지? 그 이유가 명확하지 않다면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안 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 목표가 명확하지 않다면 개원해도 힘든 과정을 겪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산으로 갈 거냐 저 산으로 갈 거냐에 대한 고민하시고, 꼭 저 산에 올라가야 될 것이냐 고민하시고, 네. 파랑새는 멀리 있지 않으니까요. 가까이 있으니까. 뭐 별거 없더라고요. 뭐 개원해도 뭐 사람 사는 거는 똑같고, 뭐 네, 먹는 거는 똑같고, 뭐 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개원하셔서 성공하고 싶으시면 이성근 원장님처럼 하시면 됩니다. <laughs> 진짜 모든 일에 다 열심히 하시고 좋은 이 에너지를 가지시고 그 다음에 열심히 하시면 다 그 좋은 에너지가 직원들한테도 전해지고 환자분들한테도 전해지고 다 여러분들의 개원에 운을 높이는 데 작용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하시는 게 일단 최우선이고, 그 다음에 도움을 아까 말씀하셨듯이 잘 구하시고, 그 다음에 일단 한번 발을 들이셨으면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하자, 약간 저희는 그런 주의라서 <laughs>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r.개고생 시즌2 개원 아카데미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긴 시간 동안 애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냥 저희의 생각입니다. 저의 생각이고 장태영 원장의 생각입니다. 이게 정석도 아니고 진리도 아니고 그냥 생각입니다. 네가 왜 그토록 열심히 유튜브를 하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제가 너는 무슨 이유로 하냐, 뭘 바래서 하냐, 얻고자 하는 게 뭐냐 라는 질문을 하실 때마다 저는 얘기를 합니다.
저는 사회로부터 도움을 받았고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았는데 그 감사함을 갚는 길이 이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 영상이 단 한 사람에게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뿌듯할 것 같다. 삶의 보람이 있을 것 같다. 행복할 것 같다. 그런 이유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 말고도 또 다른 많은 분들의 의견도 청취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제가 종종 요즘에는 우연찮게 저를 알아봐 주시고 감사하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을 뵙습니다. 가족끼리 호텔에 식당을 갔는데 학회에 참여를 했는데 갑자기 한 번도 뵌 적이 없는 분이 오셔서 개고생 잘 봤다. 개원하는데 큰 도움이 됐다. 고맙다라고 얘기하셨을 때 저는 너무 보람이 있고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특히나 옆에 와이프가 있었는데 오늘도 일요일이지만 일요일에 이 시간에 와서 하루 종일 이렇게 촬영을 하는 제가 되게 미안했었거든요, 와이프한테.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좀 보상을 받는 것 같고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쨌든 저희의 대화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큰 보람일 것 같고요. 다음에 또 다양한 형태와 다양한 시도로 개고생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장태영 원장님께 감사하다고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리고 우리 이제 놀러 가시죠. 고맙습니다.